황홀하고 찬란한 광기 어린 창조적 유희. 여기는 한지훈의 고전에서 찾아낸 단단하고 수상한 심리학, 고단수 심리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정숙입니다. 오늘은 마흔다섯 번째 시간으로 당신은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십니까? 에 대해서 한지훈 작가님께서 이야기 나눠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신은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십니까? 오늘의 주제입니다. 제목만으로도 어떤 분들은 뜨끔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표리부동한 삶을 사는 경우가 많거든요. 표리부동, 즉 겉과 속이 다른 삶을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근엄한 척 하면서도 바로 혼자 있을 때 야수적 본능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겉으로는 질서 잡혔지만 혼자 있을 때 완전히 무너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버트런드 러셀은 참 제가 좋아하는 분인데요. 이분이 쓴 책 중에서 왜 사람들은 싸우는가 라는 책에 보면 두 가지로 충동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소유의 충동, 하나는 창조의 충동입니다. 인간은요, 요 두 가지 충동에 의해서 몸을 움직이게 된다고 그래요.
네.
바로 소유의 충동이란 무언가를 가지고 싶다는 것.
음.
그런데 이 무언가를 가지고 싶다는 것은 결국은 잘못된 욕망으로 연결되죠. 그런데 창조의 충동은 욕망의 충동, 즉 소유의 충동과는 완전히 다른 거죠. 그런데 인간이 근본적으로 행복해지려면요, 소유의 충동은 좀 자제하고요, 창조하려는 충동을 극대화시켜 나가야 되고, 그 창조의 충동을 끊임없이 극대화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인간은 행복해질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이 창조적 충동을 생명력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원시사회에서부터 지금 현대사회까지 끊임없이 계급은 있었어요. 한번 보세요. 부족국가 시대에도 뭐는 있었죠? 부족국가 시대에도 족장이 있고 그 족장 밑에 사는 부족민들이 있었을 거예요.
추정이 있었겠죠? 음.
그렇죠? 그리고 중세사회에서도 왕이 있었고 농노가 있었으며 영주가 있었을 거예요.
음.
현대사회에서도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즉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가 존재하죠.
즉 시대는 변했어도 계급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것이 소유죠. 그러면은 내가 못 가졌기 때문에 가지고 싶다라는 것은요, 이게 굉장히 열정 어리게 보이지만 전혀 열정과는 관계없는 에너지죠. 소유하려는 충동이 큰 사람은, 즉 계급을 뛰어넘고 싶다는 충동에 쌓여 있으면 결과적으로는 그 사람의 목표는 뭐가 되냐면 편안하고 안락하게 나를 놔두고 싶은 마음이 지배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십니까? 라는 답변에 대해서 이렇게밖에 답변하지 못하죠. 계급 충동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게임, 티비, 메신저, 먹기, 잠자기, 쇼핑하기, 짜증내기, 불안, 권태, 의심, 일시적 쾌락, 걱정으로 뒤범벅된 망상으로 소모적 습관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급을 벗어나야, 즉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직업 개념이 많죠. 예를 들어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는 뭐 유산계급과 무산계급으로도 나눌 수 있는데, 여하튼 내가 가졌느냐 못 가졌느냐에 따라서 내가 더욱더 가지고 싶다라는 거에만 신경을 쓴다면 이것은 결국은 소유하려는 충동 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맞죠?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책, 저를 미치도록 했던 책, On Liberty, 자유론. 그 자유론에 보면 이렇게 말이 나오죠. 개성 어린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은, 그 개성 넘치는 삶을 산다는 것은 당신의 자유의지를 극대화하는 것이고, 거기서부터 정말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있고 생명력 넘치는 일들을 할 수 있다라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당신의 생명력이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로 한번 봅시다. 과장해서 부장되는 게 생명력입니까? 소유욕이죠. 소유욕은요, 결국에는 우리를 허망하게 만들고 거기까지 도달하려는 순간부터 우리는 초조하고 불안하며 편안함을 추구하는 동안에 우리의 생명은 꺼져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소유욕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느냐? 자본주의, 저도 돈 좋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전에 자신의 생명을 존중할 힘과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나의 개성을 존중할 만한 힘을 가지고 있느냐고 물어보고 싶습니다. 아니요. 제도나 이런 거 다 떠나서요. 법 같은 거 다 떠나서 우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당신 우리 왜 태어났습니까? 우리 스스로 행복하다고 느끼기 위해서 태어난 거 아닙니까? 근데 소유욕이 정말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채워질 수 있어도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언제나 한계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결과적으로 무엇이냐? 우리는 개성 넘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개성 넘치는 삶을 어떻게 사냐고요? 그것은 본능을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소유욕은 본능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싶다는 욕망, 이쁜 여자와 잠을 자고 싶다는 욕망, 맛있는 것을 더 먹고 싶다는 욕망, 본능에 가깝습니다. 그럼 자유의지, 본능대로 사는 것이 개성 넘치게 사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바로 자유의지를 극대화해야 됩니다. 자유의지를 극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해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유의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창조적 충동에 우리를 빠뜨려야 됩니다. 그럼 창조적 충동은 어떻게 일어나, 어떻게 우리 에너지에서 발산되는 힘일까요? 아주 간단하죠. 너무 간단합니다. 창조 에너지는 홀로 섰을 때만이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홀로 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조의 충동은요, 수백억을 받아서 셔터만 내리면 되는 안락한 삶 속에서는 절대로 창조적 충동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기업을 다 세워놓은 다음에 거기에 사장 자리로 앉아서 바지 사장으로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은 느낄 수 없는 감각입니다. 바로 벼랑 끝에 섰을 때, 그리고 내 뒤에서 아무도 나를 밀어줄 수 없다는 절박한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드디어 직관의 능력, 인지의 능력, 바로 예지의 능력, 바로 지혜의 능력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가슴 뛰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명력입니다. 소유라는 것에 모든 것을 팔아먹지 마십시오. 우리는 가슴 뛰는 건강한 생명체입니다. 그 생명체의 기쁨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벼랑 끝에 쓰셔야 됩니다. 벼랑 끝에 쓴다는 거 어찌 보면 굉장히 두려울 수 있어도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던져드리겠습니다. 모든 삶은요, 결과적으로 내 혼자, 홀로 지금 어떻게 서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소유, 소유의 삶을 살 것이냐, 창조의 삶을 살 것이냐, 그것은 여러분 선택의 몫입니다. 하지만 소유의 삶은 오천 년 부족 국가에서도 있었고 지금 현재에도 있습니다. 수만 명, 수억 명이 그런 삶을 살다갑니다. 개성 넘치는 삶이란 바로 내 가슴을 뜨겁게 해주는 삶이며 생명력 넘치는 삶입니다. 자발성에 근거하지 않으면 절대로 개성 넘치는 삶은 살 수 없습니다. 당신은 소유의 노예가 되겠습니까? 창조의 기쁨으로 살아가겠습니까? 그것은 유일한 인생의 선택이며 멋진 인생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지훈의 고단수 심리학, 저는 서정수.
네, 저는 작가 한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